빨리 빨리. 지금이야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그래.
아이고, 무서워라.
자, 야, 지금부터 우리 여정이 시작되는 거야.
아유, 하기 싫어.
이제부터야. 손 잡아. 난 네 손 놓지 않을 거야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뭔 소리야? 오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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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얘 겁이 없어. 야, 뭐야? 쟤 나보다 용감한데? 어? 어이가 없네, 진짜. 야, 올라가, 올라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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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아니야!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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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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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! 오, 나 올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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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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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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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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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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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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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대기, 대기, 대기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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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들어가면 돼? 들어가면 돼? 어. 야, 나 왜 자빠졌어? 받아, 받아. 샷건, 샷건! 빨리!
조준사격.
<laughs> 반동 지렸다잉. 죽었냐?
돼지 같은 놈.
못 가네, 저쪽으로. 자유다, 우리는. 자유야! 자유다! 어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씨.
어이가 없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손잡아. 가자! 해변이야! 우리 살았다고! 뭐야, 나 잡아봐!
하지마, 이 개!
오! 야, 야, 뭔데? 첫 번째, 그, 로딩하면, 전파를 맞추라고? 일단, 왼쪽으로 당기면 줌이 되는데,
아, 내 눈!
뭐야. 야, 첫 번째 그거잖아. TV 속에 들어온 건가? 아, 그래서 얘 이름이 모노야? 어! 뭐야?
오, 뭐야? 뭔데, 뭔데? 뭐야? 야, 괜히 갔다가 죽지 말자. 여기 공이 또 있네. 어우, 뭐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와, 공이 뭐야? 방금 지나간 거 뭐지? 학교에서는 CC처럼 손잡고 다. 뭐야? 뭐야? 아, 너 뭐냐? 왜 나만 자꾸 위험하지? 왜 자꾸 나만 위험하지? 쟤 뭐야? 아이, 쟤 신경 쓸 때가 아니야, 아직. 어? 야! 함정이 너 뭐야? 깜짝이야! 일로 가야 되나? 저 누구 있다. 야, 너도 갇혔어? 일로 와봐. 어! 잠깐만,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. 이제 더 이상 당하지 않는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여기 뭔가 툭 튀어나와 있는 게. 아! 뭐야? 야, 머리가 없어! 어떻게? 어떻게? 뭐야? 야, 내 친구. 야! 안 돼! 괜찮아. 슬슬 좀 지겨웠어. 나 혼자 다니지 뭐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이런 싸가지 없는. 어떻게 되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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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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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들아! 미친놈들아! <laughs> 미친놈들아! 오지마! 오지마라고! 도라이야!
빨리 죽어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오우씨. 야, 개무서워, 저 아줌마. 열쇠 있다, 열쇠. 어어어어어어! 너 없다. 아, 뭐지롱. 뭐지롱. 씨, 개징그러워, 뭐야. 으씨. 살금, 살금, 살금. 야, 제발. 제발, 제발 걸리지 마. 이거 열쇠지. 빨리, 빨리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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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거 열어야겠지? 아, 그냥 올라가네? 가서? 망치질하고 있는 소리. 오우! 깜짝이야. 잠깐만, 잠깐만, 저 밑에 뭐 있다. 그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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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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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, 숨어, 숨어. 숨어, 숨어, 숨어. 시댕. 아, 존나 징그러워. 여기 갔다가 앞으로 가면 안 되고, 이 오른쪽으로 와서.
뭐야, 씨, 오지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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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잠깐만. 나 떨어질 뻔했다. 아, 저는. 아, 열받아. 이거 가잖아. 탁 가. 엄마가 입말을 이쪽으로 고개를 돌린단 말이야? 너 반대쪽으로 또 돌려. 너 반대쪽으로 또 가. 어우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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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와? 와, 그 다음에 다음을 보네? 할망구, 씨. 야, 내가 죽을 것 같아?
そうか。
어? 할망구 어디가 없나? 없나? 열쇠를 찾아야 되는구나. 여기 뭐가 있어 보이는데, 손잡이가 이거. 뿅! 뭐야? 뿔뿔대 뭐? 여기 가서. 아니, 뽑지 말고 올라가라고, 이 둥신 닭대가리야. 어, 뭐야? 방금 순신 기술 쓴 것 같은데? 진짜. 대가리가, 아이, 거기 아니야. 아이, 참. 아니, 니 멋대로 좀 하지마. <laughs> 주인님의 컨트롤을, 어? 따르라고, 이 자식아. 아, 지 멋대로 성질 급해가지고 그냥 막 갖다 올려보네. 잡아.
문이 열립니다.
아, that's key. 자, 열어봐.
진실의 방으로.
아, 진짜 하루 종일 문 따고 있어. 아, 진짜 입체감 개 같네. <laughs> 뚝배기! 그렇지. 오, 다시 잡아. 뚝배기!
아, 안 돼!
야, 보스, 내려와. 내려와. 지가 일진놀이 하고 있어. 아니, 뭐해? 야, 근데 그러다가 니네들 선생님한테 싸다고 맞는다. 아, 뭐야. 이거 시비 걸어. 멈춰. 어디로 가야 돼? 아! 멈춰! 때리지 마. 교육이 안 돼 있네, 이것들. 멈춰! 뭐야? 멈춰! 가오캥이 멈춰! 아, 이게 좀 달릴 수가 있구나, 조금. 이거 내 친구잖아. 내 친구 풀어! 줘! 내가 뚝배기를 깨고 너를 구하러 왔어. 내 손을 잡아. 다시 가자. 이번엔 놓치지 않을게. 손잡고 가자. 여긴 반대쪽이야, 이 멍충아. 미안.